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빌립보서 1장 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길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문제가 생긴 뒤에 찾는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인생을 앞서 이끌어가는 선제적 선택입니다. 아무리 좋은 차도 기름이나 전기 없이는 움직일 수가 없듯 우리의 삶도 기도 없이는 제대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서 베드로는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빈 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자 그물은 가득 찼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여는 통로입니다. 또한 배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평형수가 필요하듯 인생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기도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바람이 아무리 거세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 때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과 빌립보가 누렸던 은혜와 평강을 기도로 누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도를 통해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으로 살게 하소서. 흔들릴 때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을 먼저 붙드는 인생 되게 하시고 빈 그물 같은 삶에 가득 채워지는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